총알 없어가지고. 뭐라고? 방금 뭐라고? 방금 부송 그냥 지나갔다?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아 진짜로? 그 어디 갔어? 아 진짜, 아, 농담이야 진짜야. 다시 보기 보고 왔는데 부송 진짜 있었다고? 아 거짓말하지 말고. 아 진짜 있었다고? 이런데 시체에 막 부러진 송곳니 있으면 좀 열받을 듯?
돼지 삼촌 지면 친선전 골드로 갚아도 되나요?
아 되겠습니까? 안 되지. 완전 다르지. 안 되지. 완전 다르지. 야 잠깐만, 저기 어디야? 안 되지. 야 진짜로? 진짜로? 아니야. 아직 있을지도 몰라. 아직 있을지도 몰라. 아니 왜 그걸 못 봤지? 눈가리가 해태 눈가리인가? 아 속상해. 아니 눈앞에 있는 거를 못 먹고 지나간 거야? 이런데도 혹시 나오지 않을까? 온전한 송곳니 이런 애들? 부러지지 않고 온전한 송곳니 이런 애들 나오지 않을까? 아 어제 진짜 코앞에서 놓쳐가지고. 뭐야 이. 너 설마 부송 죽인 거 아니지?
배울 수 없습니다.
와 뭐야 이 녀석. 아 얘 레벨. 야 진짜 부러진 송곳니 잡고 있는데 뒤에 와서 죽이면 나 이거 계정 삭제한다. 개빡쳐도 더는 안 하. 와우 접는다. 만약에 부러진 송곳니 taming하는데 뒤에서 때려 죽잖아? 진짜 안 한다. 다 때려친다. 어? 야, 어디야? 진짜. 됐다! 됐다! 왔다! 아! 송곳니야, 사자 스테이크 먹어. 사자만큼 강력해져라. 야, 나 계정 접을 뻔했다. 곰고기도 먹어라. 너 다 먹어라. 우리 베어그릴스 고기 너 다 먹어라. 왔다!
부성 먹었다! 어? 이 녀석은 싸울 만한데? 이 녀석은 뭐야? 아, 잠깐만, 야! 옆에 친구 있었어? 부러진 송곳니 공격!
주문을 외우세요.
야, 친구 있는지 몰랐잖아! 아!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잠깐만, 야.
주문을 외우세요.
우와! 아, 너무 신났다. 그렇지. 부러진 송곳니가 맞는 건 아닌데? 아. <laughs> 제가 송곳니면 내가 부러진인가? 어? 혹시 님님 부러진 송곳니 있으심? 난 있는데. 아, 뭐야! 시체를 지켜? 와, 이 새끼.
어제 뒤치기 온 드루 아이디로 하죠.
아, 싫어요. 부정타요. 잠깐만. <laughs> 어떡하지? 아, 저거 뛰어가다 부성 도망가는 거 아니야? 무덤 부활할까? 부러진 송곳니를 위해? 페널티 좀 입을까? 그래. 야, 부러진 송곳니가 더 중요하지. 어? 야, 그게 뭐가 중요해. 뭐 사람이 죽을 수도 있지. 더러운 호든 대적들이 저런 게 어디 한두 번이야? 응, 소생시켜줘. 그래, 그래. 10분의 부활 후유증? 그래, 생겨. 아, 나는 옆에 친구가 있는지 몰랐잖아. 일로 와봐! 아, 아직 만족도 높네. 아이, 더. 우리 부성과 나는 그런 사이가 아니에요. 얼마나 끈끈한데. 아이, 아직 만족하고 있잖아. 에라이, 기분이다. 돼지갈비 하나 더 먹어라. <laughs> 아이, 참.